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12월 24일 현장 매물 브리핑입니다. 이번 시간 소개드릴 매물은 전망 좋은 위치, 삼면이 국유림으로 둘러싸여져 있는 1,000만원대 이하의 희귀 매물, 저렴한 산골농지 급매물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현재 화면에 보고 계신 본 도로는 평창에서 미탄, 미탄에서 국민고향 정선으로 연결이 되는 42번 국도길인데요. 차량 통행이 빈번하고요. 현재 100m 앞쪽으로 해서 비행기째 터널이 위치를 하고 있는데, 오늘 매물은 터널 위쪽 살짝 비켜가지고 좌측에 자리하고 있는 농지 물건이 되겠습니다. 자, 매물의 기본 내역 살펴보겠습니다. 위치는 강원특별자치도 평창군 미탄면 백운리에 소재하고 있고요. 토지는 계획관리지역의 바시안 필지, 토지 면적 526평. 지적상으로는 맹지로 분류가 되지만 현황길이 일부 개설이 되어 있어서 어렵사리 도보로는 진출이 가능한 여건이 되겠습니다. 자, 내용을 보니까 10년 전에 매도인분께서 나무를 심고 임산물을 재배할 목적으로 저렴하다고 그때 당시에는 생각이 돼서 실비용 1200만원 정도를 들여서 매입을 했던 10년 정도 보유한 땅이 되겠는데, 현재 토지 내에는 마가목이 나무가 한 400-500주가량 심어져 있습니다. 그동안 많이 성장을 했고요. 요 나무값만 해도 제법 가치가 있는 물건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옛날에 한번 소개를 드렸었죠. 날씨가 그때는 좋질 않아서 이곳 도로 앞에서 짤막하게 소개를 드렸었는데, 오늘은 날씨가 좋아서 현황길로 해서 현장까지 직접 가보도록 하고요. 매매 가격은 최초가 1,500만원 출발했던 것을 절반 가까이 조정해서 인하가 됐습니다. 평당가 15,000원, 15,000원대로 해서 최종가 1,000만원대 이하 800만원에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직선거리로는 100m가 채 되지 않는데 요 옆으로 비켜서 타원으로 그리면서 저 산길로 해서 가야 되기 때문에 한 200에서 250m가량 도보로 이동을 해야 됩니다. 이제 가드레인을 제가 안으로 지금 들어왔고요. 자, 이번에 공사를 하면서 깔끔하진 않습니다만 이렇게 현황 도로길이 개설이 되어 있습니다. 자, 옆에 보시면 송신탑도 있고요. 전봇대 전신주, 여러 개의 탑이 옆쪽으로 이렇게 서 있습니다.
네, 그동안 매도인께서 나무만 심어놓고 제대로 관리를 처음에는 의욕적으로 좀 시작을 하셨지만 나중에는 관리를 제대로 하질 못하시고 또 사업 여건상 또 분주한 일상 관계로 인해서 자, 일부는 뭐 방치되다시피 이렇게 나무만 심어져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고요. 오늘 매물 매입을 하신다면 뭐 맹지이기 때문에 건축을 할 수는 없고요. 예, 터널이 옆으로 통과되고 있기 때문에 소음이 좀 있습니다. 감안하셔서 답사를 해 보시길 바라고, 용도는 뭐 말 그대로 임산물 재배, 산나물 재배, 장래산삼 식재, 현재 마가목이 가득 심어져 있는데 배연해서 약재로 활용을 하시고 다른 나무 유실수 같은 것도 심어서 관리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 봅니다. 네, 앞전망 아주 좋습니다. 저 아래에서 지금 촬영을 시작해서 100m 이상 좀 걸어온 것 같은데요. S자로 이제 꺾어서 와서 보니까 이쪽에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분묘도 한 개 위치하고 있고요. 자, 여기서 절반 정도 더 걸어서 가야 됩니다. 네, 겨울이라서 이렇게 걸어서는 갈 수 있는, 여름에는 풀이 많이 나면은 글쎄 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이런 잡초 같은 거 좀 제거를 하면서 관리를 해가면서 진출입이 되면은 더 용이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200m가 아니고 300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여기 보니까 안내 표지판이 국립생태원 동물복지부에서 이렇게 시설해 놓으셨는데, 아프리카 돼지열병 전파 차단을 위해서 정부에서 이렇게 철책을 시설해 놓으셨어요. 요 철책길을 건너지 마시고 요 철책을 따라서, 여기는 그래도 풀이 없어서 정말 다행입니다. 이렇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운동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숨이 가쁘네요. 여기 보니까 밤나무도 좀 있고요. 예, 상수리 도토리나무, 참나무들이 가득합니다. 예, 지금은 겨울이라서 이렇게 앙상한 가지들만 있는데, 예, 여름에는 제법 나무들이 많이 우거질 것 같아요.
아, 지금 도랑이 있는데 개구멍으로 좀 들어왔어요. 옆으로 가려고 그러니까 경사가 있어가지고 못 갈 것 같아서 들어왔는데, 야, 바위가 아주 환상적입니다. 이거 기암괴석인데, 예, 고생대, 예, 수만 년을 버텨온 바위들이 계곡 주변으로 즐비하게 있습니다. 와, 아, 숨이 가빠가지고 <laughs> 말이 안 나옵니다. 네, 거의 다 왔습니다. 이 비행기차 앞입니다. 내려 보이시죠? 자, 거의 도착을 했습니다. 예, 비행기제 터널이 지금 제가 서 있는 곳 바로 땅 아래로 이렇게 관통이 되고 있는데, 오늘 토지는 이 터널 옆쪽입니다. 이쪽 좀 더 가야 돼요. 네, 예, 도착을 했습니다. 예, 지적도를 지금 보면서 제가 지금 봤는데, 예, 대략 여기서부터입니다. 지금 앞쪽으로는 국유지, 옆쪽으로도 국유림, 저 위쪽으로도 넓은 국유림, 여기도 국유림입니다. 그리고 요 옆으로 해서 사유지가 한 필지가 있네요, 보니까. 예, 부정형, 예, 마름모 사각형 비슷한데 땅, 예, 보시는 것처럼, 예, 빼곡하게 빼곡하게 요 마가목이라고 합니다.
예, 가치는 내가 어느 정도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약재로서 나무적 가치가 있어서 이렇게 많이 식재를 했고요. 예, 관리를 잘 하진 못했어도 자연 그대로 자연 속에서 성장을 해온 요 나무들입니다. 526평이니까 한 평에 하나씩 심었다고 해도 500주는 넘을 것 같아요. 예, 천주가 좋게 넘어 보이는 요 마가목 나무 밭 전체가 되겠습니다. 자, 습도도 적당하고요. 뭐 농약을 치지 않고 훼손되지 않고, 예, 토질도 좋고 토양도 좋고요. 예, 자연 그대로 현재 있는데 여기 지금 올라오니까 저 밑에보다는 소리가 거의 많이 안 납니다. 예, 현저하게 차량 소음이 줄었습니다. 자, 바위도 있고 이끼도 그대로 꽤 있고, 자, 여름에는 요 계곡으로 해서 자연적으로 형성된 도랑이죠. 물이 좀 흐를 것 같고요. 빼곡하게 우겨진 마가목 밭입니다. 옛날에는 이 도로도 없었을 것이고 이 화전민 옛 분들께서 옥토로 산골 토지로 가꾸면서 산골살이를 해왔던 했을 법한 그런 아주 저렴한 땅입니다. 자, 800만원입니다. 1금 800만원. 뭐 비싸다고 또 <laughs> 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은데, 예, 제가 봐서는 현장 와서 보시면 전혀 그렇지 않고요. 요 마가목이 거의 뭐 천주도 넘을 것 같아요. 상당히 많이 있고, 일단 나무 같이 있고요. 농지로 활용할 수가 있는 그런 땅입니다. 경사도는 조금 있지만 산이라 보니까 저 아래서 여기까지 경사도는 있지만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전부 10도 미만으로 되어 있고요. 토지 모양도 그리 나쁘질 않고 완전히 조금 시끄러운 도로 소음 빼놓고는 완전히 독립된 나만의 아방궁, 나만의 산골 공간으로 가꿀 수가 있는 오늘 정말 희귀매물 저렴한 땅이 되겠습니다.
조금만 더 올라가 보고 숨이 찬데 여기서 그냥 마무리 하겠습니다. 야, 토지 내에는 지금 보니까 희미하게 봉분이 좀 남아 있습니다. 마마 무연고 모지일 것 같은데 이 토지 내에 포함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관리는 되고 있지 않습니다. 예, 그렇다고 뭐 이것 때문에 농사 못 짓고 나무 못 심고 산나물 재배 못하는 건 아니니까요. 감안하셔서 보시길 바라고요. 예, 생각이 나는데 수목장 용도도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예, 개인 모지, 가족 묘지, 임산물 재배, 산삼 식재, 여러 가지 내가 좋아하는 나무들 가득 심어 가지고 매일은 아니고 간간히 오셔가지고 자연과 벗하시면서 산골에 좋은 공기 마시면서 누릴 수가 있는, 가꿀 수가 있는, 소득도 올릴 수가 있는 오늘 이 매물입니다. 이쪽으로는 바위들도 좀 있고 여기 보니까 이제 인공적으로 조성한 약간의 좀 돌담 비슷한 부분도 남아 있는데 아마도 옛 화전민 터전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자, 여기는 햇볕도 잘 들고요. 해발 고도도 제가 고도계로 측정을 하지 않았지만은 한 500에서 600 정도 이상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여기서 정리하겠습니다. 지번은 제가 일시적으로 공개를 해 드리도록 하고요. 지적도가 낙서가 많이 돼 있어 가지고 제가 공개는 좀 드리지 못할 것 같네요. 감안하셔서 보시고 답사해 보시기 바랍니다. 정리합니다. 강원도 평창군 미탄면 백운리 비행기 대터널 위에 좌측으로 자리하고 있는 옛날 화전민 터전, 매도인분께서 10년을 보유했고 약 한 400만원가량, 나무값까지 한다면 한 1000만원가량 손실을 보고 매매를 하는 아주 아주 저렴한 싼 농지 희귀매물 급매물이 되겠습니다. 바담필지 계획관리지역 526평 확정가 800만원 최종가로 소개를 드렸습니다. 오늘 매물 전화상담 현장 답사 전화번호 010-3733-2002번입니다. 010-3733-2002, 방림면사무소 바로 옆에 2차 선변에 자리하고 있는 방림공인중개사무소로 연락을 주시면 자세히 상담 받아 보실 수 있겠고요. 이 물건 외에도 이 방림부동산에서는 자연인 매물 5천만원 이하대, 4천만원 이하대 매물들이 다수 많이 확보가 되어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요.
편하시게 연락 주시길 바라고요. 이제 아쉬운 2025년 딱 오늘까지 일주일 남겨놓고 있습니다. 아직 떠나지 않는 2025년 잘 마무리하시고 또 2026년 새해 맞이해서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기를 빌겠습니다. 자, 제대로 한번 오늘 등산했습니다. 내려가면서 휘바람 불면서 노래 한 곡 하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